24년 9월 26일 하늘별바다 바다정원 노을입니다. 저는 지금 황토갯벌 맨발 걷기 울트라워싱 중이고요. 노을을 감상하며 제 몸 안에 있는 모든 근심과 걱정, 질환들을 갯벌에 내려놓고 있습니다. 야, 저기 웬 새들일까요? 엄청나죠? 한 150, 200마리 정도 되려나? 장관입니다. 노을역에 지금 들물이거든요. 아마 들물에 올라오는 물고기 떼들 노리고 있는 새들인 것 같습니다. 아, 참 평화롭고 너무 좋습니다. 노을빛에 빛나고 있는 하늘별바다 펜션이고요. 지금 소리가 들리시나요? <laughs> 접지공사를 막 끝냈는데 황토갯벌 울트라워싱 온수풀을 이용하고 있는 첫 1호 고객, 잠깐 좀 전에 얘기 나눴는데 10번째 찾아주셨다네요. 오실 때마다 좋은 시간 보내고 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. 쉼터를 운영하고 있는 이렇게 펜션지기 직원 입장에서는 아주 귀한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새들이 날아가고 있어요. 얘기를 들으면 꼭 노을역에 이렇게 한 번씩 오리떼들이 하늘을 나르면서 군무를 한다고들 하는데 이 녀석들은 일부만 나네요. 아마 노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달 한글날 하늘별바다 황토갯벌 맨발축제 제1회인데요. 치유의 황토갯벌 맨발 걷기 라는 제목으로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많이들 찾아주시고 오셔서 이 멋진, 이 푹신푹신한 황토갯벌을 걸으면서 치유의 시간, 힐링의 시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멋진 행사, 다양한 프로그램 준비됐으니까 오셔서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 끝에 저희 승화나무라고 하는데, 저 승화나무라는 곳 앞에서 우리 박동정 회장님 9일날 11시에 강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황토갯벌 밟으시면서 강연도 들으시고 경품, 상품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체육대 운동에 참여하시고 경품도 받아가시고 또 준비한 추첨 상품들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노을이 참 예쁜 황토갯벌의 고장 무안군 하늘별바다 바다정원입니다. 생명이 움트는 곳. 제 강아지 아빠 곁에 서성이고 있네요. 저 이리 와봐. 아빠랑 놀자. 이리 오세요. 맨발 걷기를 하는 우리 쪼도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쪼야, 아빠한테 왔어? 오냐. 자, 우리 인사 한번 하고 많이 찾아주세요. 네. 아, 쪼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축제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